안녕하세요. 강원대학교 의과대학의 류영준 교수입니다. 저는 강원대학교 의과대학 병리학교실 주임교수로 있고요. 또 다른 겸직으로 인문학 교실에서 윤리와 의학 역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병원에서는 병리과 전문의로 진단 업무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황우석 사태, 즉 인간 복제 배아줄기세포 논문 조작 사건은 우리 한국 사회에 큰 경종과 교훈을 준 사건이었습니다. 특히 연구윤리 분야에서 황우석 사건은 너무나 큰 한국뿐만 아니라 윤리적 이슈를 던져주었습니다. 한국에서 특히 문제가 됐던 부분은 연구윤리에 대한 과학자와 일반인들의 인식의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그 부분이 십팔 년이 지난 지금 얼마나 바뀌었는가, 그리고 일어날 수밖에 없었던 그 상황이 얼마나 바뀌었는가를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의 연구 환경은 크게 바뀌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상황은 변하지 않았지만 구성원들이 변했기 때문에 희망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국가 주도로밖에 국가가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없었기 때문에 한국의 과학계는 국가 주도형 개발 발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환경이 그다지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황우석 사태가 일어날 수 있는 계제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과학자의 본연의 임무는 진리 탐구입니다. 그런데 그 진리 탐구의 부산물, 생산물로서 많은 과학기술 지식이 생산되고 있는데 그것은 분명히 국가 발전에 도움이 됩니다. 근데 그런 지식에 거짓이 섞여 있다면 국가 발전도 저해가 되겠지요. 하지만 과학자들의 본연의 임무인 진리 탐구도 또 중요한 원동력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생명윤리 분야는 굉장히 넓습니다. 그 중에 오늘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인간 정보, 그리고 또 인간 세포와 조직을 가지고 연구하시는 분들을 위해, 위해서 도움이 될 만한 쟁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전에 혼자서 연구하던 것이 혼자서는 연구해도 크게 좋은 논문에 실기가 힘들고, 또 빅데이터 연구회 같은 경우에는 음, 통계학자나 공학자까지 다 어, 개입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어서 오늘 주제는 모든 음, 연구하시는 분들에게 어, 다 도움이 되리라 어, 기대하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국의 법률은 어, 인간에 대해서 어, 불연속적인 음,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좀 어려운 얘기가 되겠지만은 어, 사람의 몸은 엄마 뱃속에서 잉태가 돼서 또 무덤에 들어갈 때까지 한 사람으로 연속이 되는데 법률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엄마 뱃속 뭐 한 이십사 주 이전의 경우에는 생명윤리 및 안전에 관한 법률이 적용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십사, 오 주 이상 되면 모자보건법에 적용을 받게 되고, 또 출산 이후에는 인간으로서의 권리와 의무를 모두 부여받는 민법이나 모든 법률에 적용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돌아가시는 그 순간, 사망 선고가 이뤄지는 그 순간 이후부터는 살아있는 사람의 권리와 의무가 모두 사라지고 물건으로서 취급을 받게 되고 그 소유주는 유족이 되게 되거든요. 이런 경우에 어떤 인간, 한 인간에 대해서 연속적인 연구 데이터를 얻기가 아주 힘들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의 법적인 공백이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가 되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어, 법률의 불연속성, 그리고 연구자가 필요로 하는 연속적인 정보, 이 두 개의 차이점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어, 소상히 자세하게 말씀드릴 생각입니다.